간추린 오늘의 역사 사월 육일.
이천오 년 사월 육일 모나코 국왕 레니에 삼 세 타계.
모나코 공국의 원수. 본명은 레니에 루이 앙리 막상스 베르트랑 드가리말디이다. 폴리냐크 백작 피에르 공과 모나코 국왕 루이 이 세의 무남독녀로 왕위 계승권을 가진 샤를로트 공주 사이에서 태어났다. 영국, 스위스 등지에서 공부하였고 프.
이천 년 사월 육일 튀니지의 초대 대통령 부르기바 사망.
튀니지의 정치가, 초대 대통령. 프랑스 반민족주의 일간지 락시옹 튀니지엔을 창간하고 독립운동에 참여했다. 국내적으로는 온건한 경제개혁, 대외적으로는 이스라엘, 아랍 제국과의 우호 관계를 유지하려 했다. 알무나스티르 출생. 튀니스와 파리에서 법학과 정치학을 배우고 수년간 국내 사회경제 문제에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육일 미국 과학소설가 아이작 아시모프 사망.
미국의 에스에프 작가, 생화학자, 과학해설자. 전공은 생화학이었으나 천문학, 물리학, 화학, 생물학 등 광범위한 과학 일반에 대하여 뛰어난 해설자로서 유명하다. 또 수많은 에스에프 작품을 발표한 미국 에스에프계의 제일인자로서 특히 미래사회를 묘사하는 데 뛰어나다. 미국의 에스에프 작가, 생화학자, 과학해설자. 러시아 페트로비치 출생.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육일 헤이그 미국 국무장관 미국의 핵무기 선제 사용 가능 시사.
미국의 군인, 정치가. 베트남 주둔 보병, 제일 사단 여단장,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사무국 차장, 대통령 알엠 닉슨의 보좌관 대리 육군 참모차장, 대통령 수석보좌관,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령관, 알레이건 행정부의 국무장관 등을 역임했다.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를 졸업한 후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수학하였다. 천구백육십사 년 육군장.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육일 미국의 작곡가 스트라빈스키 사망.
러시아 출신의 미국 작곡가. 발레곡 불새, 페트루슈카로 성공을 거두고 그의 대표작 봄의 제전으로 당시의 전위파 기수로 주목받았다. 제일 차 대전 후에는 신고전주의 작품으로 전환하였으며 종교음악에도 관심을 보였다. 페테르부르크 출생. 양친의 권유에 따라 페테르부르크 대학에서 법률을 전공하면서 엔에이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천구백사십삼 년 사월 육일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 출간.
프랑스 작가 생텍쥐페리의 동화. 천구백사십삼 년 발표.
사막에 불시착한 비행사인 나는 이상한 소년을 만나 양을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는다. 그 소년은 애인인 장미꽃을 자신이 사는 별에 남겨두고 여행길에 오른 왕자로서 몇몇 별을 순례한 후에 지구에 온 것이다. 외로운 왕자에게 한 마리의 여우가 나타나서 본.
천구백삼십육 년 사월 육일.
시인 신경림 출생. 시인. 대표작 농무 등의 시를 통하여 우리 민족의 정서가 짙게 깔려있는 농촌 현실을 바탕으로 민중들과 공감대를 이루려는 시도를 꾸준히 하고 있다. 천구백삼십육 년 사월 육일 충청북도 중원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육십 년 동국대학교 영문과를 졸업하였다. 천구백오십오에서 천구백오십육 년 문학예술의 이한직의 추천을 받아 시, 낯달 갈대.
천구백삼십 년 사월 육일 간디, 소금행진.
인도의 민족운동 지도자이자 인도 건국의 아버지이다. 남아프리카에서의 인종차별에 대한 투쟁으로 유명해졌다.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영국에 대해 반영, 비협력 운동 등의 비폭력 저항을 전개하였다. 천팔백육십구 년 시월 이일 인도 서부 포르반다르에서 태어났다. 간디의 집안은 상인계급 파니어시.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 육일 디옥시리보 핵산의 이중 나선 구조를 발견한 제임스 왓슨 출생.
미국의 분자 생물학자 에프에이치 크릭과 공동연구로 디엔에이의 구조에 관하여 이중나선 모델을 발표하였다. 천구백육십이 년 크릭, 엠에이치에프 윌킨스와 함께 디엔에이의 분자구조 해명과 유전정보 전달에 관한 연구 업적으로 노벨 생리, 의학상을 수상하였다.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 육일 시카고에서 출생하였다. 시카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인디애나 대학교에서 학위를 취.
천구백십일 년 사월 육일 콜레스테롤과 지방산의 대사작용 연구로 노벨 생리학, 의학상 받은 리넨 출생.
독일의 생화학자. 활성아세트산의 성분을 발견하고 아세틸이 관여하는 많은 대사 경로와 효소를 밝혀냈다. 또한 지방질 대사에서 비오틴의 역할을 밝혀내고 콜레스테롤과 지방질의 생합성에 관한 연구도 하였다. 천구백십일 년 사월 육일 바이에른주 뮌헨에서 태어났다. 뮌헨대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오십삼 년 뮌헨대학교 교수가 되었다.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로버트 피어리 북극 탐험 성공.
미국의 탐험가, 군인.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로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고 그린란드, 북극을 탐험하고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북극점에 도달했다. 펜실베이니아주 크레이슨 출생. 천팔백팔십일 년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가 되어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그린란드를 탐험, 천팔백구십일에서 천팔백구십이 년에도 재차 탐험하였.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로버트 피어리 북극점 도달.
미국의 탐험가, 군인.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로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고 그린란드, 북극을 탐험하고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북극점에 도달했다. 펜실베이니아주 크레이슨 출생. 천팔백팔십일 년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가 되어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그린란드를 탐험, 천팔백구십일에서 천팔백구십이 년에도 재차 탐험하였.
천팔백구십육 년 사월 육일 제일 회 아테네 올림픽 개막.
천팔백구십육 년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개최된 제일 회 하계올림픽 경기대회. 고대 올림픽의 이상을 계승한 첫 번째 근대 올림픽으로 삼백구십삼 년 제이백구십삼 회 대회 이후 천오백 년 만에 고대 올림픽의 전통과 향수가 살아있는 아테네에서 천팔백구십육 년 사월 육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십 일간 개최되었다. 십사 개국 이백사십일 명의 선수가 참가하였다.
천팔백삼십 년 사월 육일 조제프 스미스, 몰몬교 창시 선포.
미국의 종교인으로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의 설립자이다. 미국 버몬트주 샤론에서 기독교적 신앙심이 깊은 아버지 조지프 스미스 일 세와 어머니 루시 마크 스미스 사이에서 십일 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났다. 천팔백십칠 년 가족들과 함께 뉴욕으로 이주하였다. 조.
천오백이십 년 사월 육일 화가, 조각가 라파엘로 사망.
이탈리아의 화가, 건축가이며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삼 대 거장으로 불린다. 움브리아파의 스승 피페루지노에게서 그림을 배웠으나 후일에는 피렌체파의 화풍으로 발전하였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영향도 많이 받았다. 갈라테아의 승리, 어느 추기경의 초상 등의 작품이 있다. 이탈리아 움브리아 우르비노에서 출생하였다. 레오나르도.
천사백팔십삼 년 사월 육일 화가, 조각가 라파엘로 출생.
이탈리아의 화가, 건축가이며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삼 대 거장으로 불린다. 움브리아파의 스승 피페루지노에게서 그림을 배웠으나 후일에는 피렌체파의 화풍으로 발전하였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영향도 많이 받았다. 갈라테아의 승리, 어느 추기경의 초상 등의 작품이 있다. 이탈리아 움브리아 우르비노에서 출생하였다. 레오나르도.
천팔십육 년 사월 육일 송나라 개혁정치가 왕안석 사망.
중국 북송 때의 문필가이자 정치인으로서 천육십구에서 천칠십육 년에 신법의 개혁 정책을 실시하였다. 중국 송때의 문필가이자 정치인으로 자는 계보, 호는 반선이다. 문필가이자 시인으로서 그는 뛰어난 산문과 서정시를 남겨 이른바 당송 팔대가 가운데 한 명.
이일일 점 공사 점 공육 유비 황제의 즉위.
삼국시대 촉한의 제일대 황제. 관우, 장비와 결의 형제하였으며 삼고초려로 제갈량을 맞아들였다. 이백이십 년 조비가 한나라 헌제의 양위를 받아 위의 황제가 되자 이백이십일 년 그도 제위에 올라 한이 정통을 계승한다는 명분으로 국호를 한이라 하였다. 자연덕현.